아니, 그런 데는 그냥 그 옛날에.
요즘은 시커멓기는 뭐. 잘 메이크업 노 사람들 우마 니 옷도 이쁘고 입고 댕겨. 내가 하나 사주려고 신세 백화점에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. 그래 그걸 해. 할 일이 너무 많아. 그 전에 밀가루로 아침 한 바퀴씩 해도 모지래요. 근데 요새는 내가 힘이 들어 못해. 그날 지방 갔다 일찍 오셨대.
어디요?
그날 지방 갔다 일찍 오셨대.
아니에요.
운이 그때 운을 잘 탔어. 이래 위에가 한번 원래가 할 때는 위에 뜨는 밀가루 덩어리가 있거든. 그래서 이거 개고 이거 할 때는 전부가 다 앉아. 조금 해주면 되니까 나는. 간장을 몇 개 해 먹어야 돼. 밀가루가 그냥 숙성돼 좋참 몇 거리 하이. 그 저저 미저저. 내 하는 매로 칩 닦고 집에 하다가 일만 벌여가지고 온 소파에 하고 막 일 벌리나가 만원에 혼만 났대. 내가 하니까 수압이지만은 이게 쉬운 게 아니야.
저기 파하고 이거 배열이 중요한 거예요. 배열.
오징어 이리 싱싱한 거 해준 사람이 없어. 참말로. 할머니 오징어도 왜 그리 많이 해주죠, 가면. 아가씨들도 그 놀랜다니까, 오징어 많이 해주니까. 딴 데는 요거 반으로 18,000원씩, 2만원씩 파는데요. 그런데 우리는 할머니 너무 크게 해준다 그러나. 누가 다 떨어지고 난리야, 이게. 이것저것 시켜 먹고 생선, 어제 생선이 많이 팔았네. 내가 가만 생각해. 조기 다 팔았네. 유튜브 안 보는 사람은 물론 팔지도 안 하고.
아니 또 오늘.
이런 거 먹으려면은 남자 한 둘이서 먹으려면 기본 한 200만 원 나가요.
어제 이쪽에 또 조기 시켜 먹고, 이쪽도 조기 시켜 먹고.
아니 그런 데는 그냥 그 공장에서 나온 음식 그냥 다 비켜서 버리잖아.
그래도 대학 강사다 카더라. 참 말 잘하지. 강사들 말 잘하잖아.
아니 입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.
그래 맞아. 아 근데 요즘은 식구 먹기는 뭐 할머니 사진 찍어가는 거만 해도 10만 원 된다 하는데 뭐라 그러. <laughs> 이제 아다키 갔다가
우리도 10만 원.
잘 굽겠잖아요. 찍는 사람은 오늘 지인 사람 돈 좀 줘야 돼.